왕초보를 위해 쉽게 풀어보는 반야심경 260자.
절에 가면 아련하게 들려오는 반야심경 독송 소리. 뜻을 모르고 듣는 사람도 왠지 울컥해질 때가 있습니다. 그 익숙한 소리, 관자재보살 행심반야바라밀 다시. 관자재보살께서 사리불 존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오온이 모두 공하더라. 평생을 살아오시며 얼마나 많은 것을 쥐고 놓지 못하셨습니까? 자식 걱정에, 건강 염려에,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에. 색즉시공 공즉시색. 이 네 글자가 우리에게 말합니다. 그 모든 집착이 사실은 실체가 없는 것이었다고. 놓으면 놓아지는 것이었다고. 하지만 머리로는 알아도 가슴으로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.
이어지는 말씀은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